짜잔! 안녕하세요. 루시키키입니다. 오늘은 기내 반입 가능한 휴대용 유모차죠. 에르고베이비 메트로 유모차를 세 달가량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장점을 다섯 가지 뽑아봤어요. 뭐 장점은 열 가지도 넘지만 핵핵핵 좋은 장점만 다섯 가지 딱 골라봤는데요. 자, 그럼 루시키키가 꼽은 에르고베이비 메트로 유모차 장점 다섯 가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? 첫 번째 장점은 신생아 키트와 호환이 된다는 점인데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요 신생아 키트만 있으면 별도의 도구 없이 요 두 손만 있으면 일, 이 분이면 휴대용 유모차에서 디럭스 유모차로 변신이 가능해요. 그래서 신생아 때부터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뛰어노는 나이까지 하나의 유모차로 한방에 해결 가능한 건데요. 신생아 때 디럭스, 디럭스 유모차 비싸게 사놓고 너무 무겁고 이동이 힘들어서 잘 안 쓰게 되잖아요. 몇 번 타보지도 못하고 무-, 무거운 디럭스 유모차 구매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요 진짜 신생아 키트 하나만 구매하면 어, 총 이 킬로그램 정도 무게로 디럭스 유모차로 변신하니 정말 쓸수록 대박템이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처럼 이렇게 마른 성인 여자 혼자가 혼자 한 손으로 셀프 스탠딩, 셀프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뭐 요즘은 휴대용 유모차면 당연한 거지만 에르고베이비 메트로 유모차는 진짜 초초초초 간단하고 너무 지금 폴딩이 너무 잘 돼서 정말 제가 너무 놀랬어요. 자, 접었을 때 사이즈는 당연히 기내 반입 가능한 사이즈고요. 접었을 때 슬림해서 휴대하기도 너무 편하고 무게가 육 점 삼 킬로그램 정도여서 정말 한 손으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부드러운 핸들링인데요. 흔들림에 민감한 대형 뒷바퀴는 서스펜션으로 울룩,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해서 아이에게 안전성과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정말 이 부분이 너무 좋았는데요. 한 단계 더 내려온 완벽한 선 캐노피인데요. 정말 깊은 선 캐노피로 햇빛 걱정은 정말 제로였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은 요 안전바인데요. 안전바는 한쪽만 분리도 가능하고 양쪽 다 분리도 가능한데 이 안전바는 더 좋은 점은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숑 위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아기, 저희 아기가 타고 내릴 때 안전바에 걸리지 않고 내릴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이 안전바를 내리면 안전바가 살짝 기존 다른 상품보다 위로 올라가 있어서 아기가 꽉 잡고 타는 모습이 정말 어찌나 귀여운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도 루시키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